주세요, 사이다.
정신 오니까 이거 뭔가 상견례 느낌 난다.
아, 또 왜?
아, 새신랑 고기 굽는 실력 보겠습니다.
볼게요 한번.
아, 이거 고기 완전 맛있겠다.
아니 부채살부터 구워야지.
아, 벌써부터 막 부부싸움해.
그니까 티격태격 티격태격.
아, 진짜. 너 입에 딱 막 들어가게 한 입 컷으로 자르네.
맞아. 섬세하다 섬세해. 근데 나 이거 뭔지 알아. 창원 갔었을 때 고기 먹을 때 마베 오빠가 이렇게 안 잘랐었거든? 근데 향이 언니가 이렇게 자르고 보혜 언니가 자기도 이렇게 잘라달라 했단 말이야.
그니까.
근데 그거 기억하고, 그래, 그거 기억하고 이렇게 자르는 거야 지금.
와, 나 이거 기억하네.
맞지?
어떻게 알았어?
맞지?
그러니까 아니, 이거는 아니.
봐봐! 봐봐! 기억이 안 나니까? 그걸 기억하고.
그걸 그걸 기억한다고?
그니까요.
야, 마베야, 너 센스는 있다.
와.
그러니까 내가 마베 좋아하는 이유가 얘가 진국이잖아.
아, 아,
인정 인정.
아,
그러니까
아니 나 근데 마베가 저 수줍어하는 어, 표정이 왜 이렇게 아, 나
오케이, 합격.
왜?
아, 마베 너무
왜 그래 합죽이냐 나?
아, 씨발, 다 먹다 못 치겠네.
왜?
그냥 먹자.
아, 마베가 너무 수줍어하는 표정으로 자꾸 수줍게 웃어요.
맞아 맞아.
아.
내가 아니 얼 울 수가 없잖아.
그건 맞아.
보혜 오늘 화장도 예쁘게 하고 왔네.
그래, 아, 펄땡이 봐.
야, 오늘 눈화장이
어? 나도 느꼈는데 보혜 뭔가 얼...
아니, 평소랑 달라요.
어
평소랑 달라. 눈 밑에 반짝반짝.
눈 밑에 이거 어?
맞아, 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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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야? 눈 밑에 뭔가 있어.
원래 했었어.
반짝반짝해, 반짝반짝해.
아니야, 안 했었어.
아니 눈 밑이 반짝반짝한 게 이거 마베랑 딱 눈 마주쳤을 때 초롱초롱한 얼굴.
없었어. 맞아.
좀 아쉬운 게 둘 다 수줍음을 너무 많이 타가지고
인정, 인정.
아,
한 명은
마베가 딱 이렇게 막 고백했을 때 보혜가 딱 마베랑 눈 마주치고 둘이서 이렇게 스파크가 치지직 하는 그런 장면을 보고 싶은데 둘 다 수줍음 많이 타서 잘 눈을 안
음, 그래 취직하면서 어,
맞아, 맞아.
마주치니까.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 아, 나 상상했어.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보혜가 갑자기 또 보혜 시크하잖아. 어?
네, 맞죠.
갑자기 에라 모르겠다고 입술 박치기 하는 거야.
바로 멱살 잡으면서.
아, 왜 그러는 거야?
아, 마베 또 순둥 순.
고기 드세요. 다 됐다.
아.
고기 다 됐다.
없어. 마베는 한 여자를 길게 만나는 스타일이래요.
어, 어, 약간 그런, 어, 그런 스타일 같아.
음.
맞아. 딱 그냥 듬직한 스타일.
음. 무식하고만 합격.
딱이네, 딱이야. 딱이야. 합격.
왜, 왜, 왜 자꾸 쳐다봐?
이런 사람 만나는 거 합격.
믿을만해, 믿을만해.
왜 나도 허락할게.
밥 좀 먹으면 안 될까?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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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유, 밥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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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따 하면 되지.
그치, 그치.
어.
아, 마베야 밥 먹고 싶다잖아. 지금 근데 보송이 안고 있어.
야, 쌈 좀 싸줘라.
손이 없대.
그니까.
보혜가 손이
야, 쌈 좀
손이 없어.
없다잖아.
야, 아빠한테 와, 일로 와.
싸줘.
와.
방금 자연스럽게 나온 거 봤어?
어, 자연스럽다 진짜.
그니까.
어.
보송이 얌전하다.
음, 음, 아니, 아니 많이 가본 사람이네.
역시 한두 번 남겨본 게 아니야. 인정.
음. 아, 이름이 보송이야?
보송이.
어, 오늘 처음 본 거 아니잖아. 어차피 많이 봤잖아. 보송아 맞지?
에, 에, 에,
아, 말해!
좀 먹어. 밥 좀 먹어라.
이제 밥 먹어 빨리.
그래.
아니, 난 너 먹는 모습만, 너네 둘이 먹는 모습만 봐도 나는 배불러.
아, 짜.
악성 우결충이네. 맞지? 나는 안 그래. 뿡! 뿡! 철기중대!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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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기중대! 뿡! 뿡!
보혜가 그렇게 하라고 하면 그렇게 해.
네.
맞아, 그냥 보현이가 시키는 거 다 해봐.
아, 둘이 뭐 지분 있어?
둘이 또 친하잖아, 뿌리가. 뿌리랑 저기 아빠가. 얘네들은 잘 보여야지. 응? 원래 주변 사람 잘 보여야지.
아, 시누이야.
그래.
<laughs>
우리가 괜히 너 맞은편에 앉은 게 아니야.
맞아, 맞아.
어.
우리가, 우리가 지켜보겠어. 얼마나 하는지.
너 지금 어 표정 하나하나 우리가 다 감시들이야.
그래. 다 보고 있어.
지금 몇 점인데 지금?
조심해, 조심해.
지금 어 아직 좀 더 봐야 되긴 하는데 아직 그래도 조금 중상 터치?
아, 좀 더 봐야 돼. 인정, 인정.
중상타치? 저희는 행복합니다.
삼삼삼 괜찮지?
적당하다, 적당해.
삼삼삼의 러브쌈 어때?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삼삼삼 터지네요.
와!
쌍기역 기역 링크 마이너스 언더바 마이너스 님이 별풍선 삼백삼십삼
삼삼삼 개. 아, 이거 어쩔 수 없네.
우성아 잠깐 내려가 있어.
개를 선물했습니다.
엄마가 약간 팔 좀 감게.
링크 마이너스 언더바 마이너스 님이
러브
<laughs>
삼천팔백구십삼 번째로 팬클럽.
마늘 같은 남자, 마베.
아, 잠깐만, 카메라.
아! 아, 왜 갑작스럽게 마음의 준비도 안 했는데.
아, 왜요? 아, 얘기를 해주고 있어야지. 아, 나 손 없어졌어. 자, 이번엔 반대 차례.
자, 보혜 선수 삼 초 컨트롤합니다.
보이 선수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질러 컨트롤 하듯이. 고기, 고기, 호 한번
뜨거우니까 호 한번
맞아, 뜨거우니까.
해줘.
코가 뭐야?
아니, 호 한번 불어주라고.
뜨거우니까 맞아, 뜨거우니까.
니, 니 숨결 좀 불어넣으라고.
맞아.
너무 세.
어, 예, 예, 예. 미안해, 미안해.
잘 오셨어.
어? 어, 아, 이거, 아, 알지, 일단
아,
아, 혼이야.
남자끼리. 어.
아.
아, 아니, 진짜, 거짓말 좀 진짜 잘 어울린다. 진짜로. 와.
아니 같이 준비해서 서로 먹여줘 동시에.
마베야 내 쌈 묻을 거냐.
김치 맛있었나봐.
착, 착 먹여주라고 서로 착.
동시에?
일단
어.
나 이런 거 생각했는데, 근데 서로 싸가지고, 이거, 약간, 이거 팔
시어머니 코.
인정.
껴가지고.
러브쌈, 러브쌈.
아,
어? 야, 근데 이런 거 좋다. 오랜만이다, 이런 느낌.
아, 달달하다.
인정, 인정.
스택 두 번 정도 더 터지면은 그거 하자. 진한 포.
아,
어, 괜찮아? 아니면 보혜는 가만히 있어, 일어서서. 마베가 back hug 할게.
성태이스르릉님이 별풍 삼천삼백삼십삼 개를 선물했습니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보야, 이건 진짜 어쩔 수가 없다.
마베야 보혜 옥동자 사줘라.
이건 아니, 이건, 이거는 해야 돼.
삼천삼백삼십삼 개.
어쩔 수가 없어.
뭘 해요?
뭘 해야 돼?
이건 해야 돼.
뭘 하냐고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조율을 해야지.
삼 년
Back hug?
아, 우선 back hug 한번 하자. 아, 이거 왜냐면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어.
형님도 하나.
그럼.
아니, 보혜 씨 한번 마음 들어볼게요. 하고 싶어요?
뭐요?
손등에 뽀뽀?
아, 그거.
하기 싫어요?
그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그럼 둘이 방에 잠깐 들어가 있으면 하고 하고.
술에 취셨어요. 아이스크림에 알코올 있나 봐, 잠깐만.
안 보여, 진짜로.
집 축하드려요.
자,
동 쪄주세요.
철기중대 화이팅.
아, 그런 거, 그, 너, 아, 그거 말고.
어, 어, 어,
우리 다 조용히 해야 돼.
아니, 그거 말고 하이라이트를 들어야지.
어, 뭐 어떤 거?
에?
어떤 거, 어떤 거?
우연히 봄 있잖아.
우연히 뭐?
어? 뭐? 야,
아, 무슨 왜 나가? 아,
아, 뭐야.
아니.
음.
아니, 반응이.
씨 나인 콩다형 이님이 별풍선 삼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맞아.
키읔.
해줄 거야.
이번엔 그녀가 다가갑니다.
보야, 지금이 나눠.
아, 뭐야, 안 돼.
아니, 그냥 머리 한번 쓰다듬고 끝내자.
머리요?
어, 잠깐, 잠깐, 보이게, 보여, 보여, 머리통 좀 약간 좀 앞으로 카메라 이걸 좀 잡아.
아, 보혜가 마베 어깨에 이렇게 살짝 기대고 기댄 다음에 기댄
어? 너무 센데?
뭐야?
다음에 보혜가 기대면은 마베가 이렇게 이렇게 해줘.
어. 그거 너무 센데?
뭐야?
야, 그거 너무 센 거 아니야?
오자마자, 오자마자 뭐야?
이거 뮤직비디오인데? 근데 이런 거 해야 돼. 그래야지 뮤비 하나 나온다. 알지?
인정, 인정, 인정.
앵글 잡아주세요, 카메라 감독님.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너가 어깨에 기대 일단.
오케이, 이렇게.
그리고 너는 어깨에 기대면은 앞으로 손을 하는 게 아니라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 이렇게 했어.
최대한
손, 아.
근데 여기 집주인 보혜 같지 않아요? 지금, 지금 그림이 집주인 보혜 같고, 여기.
너도 봐봐.
아, 그니까 핑크랑 하늘색이야. 뭐야, 이게? 아,
보혜 씨가 어깨에, 마베 어깨에 살짝 기댑니다. 빨리요, 기대주세요.
뭐야. 야, 넓다, 넓어.
지금, 예, 연기하는 중에, 어? 아, 기대주세요.
나도 몰래 우연히 봄.